근데 왜 그래?
아, 자기가 먼저 얘기 꺼내서 내가 동감해준 거야.
아이브가 몇 명이야?
아, 개인이 아니야?
아, 사랑만으로 결혼 싹 가능.
친구들 중에 연상 연하 커플이 또 있나요?
없어요.
대학교 동기가 있어요. 대학교 동기. 네, 있습니다.
내 친구 중에 제일 어려요. 남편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어.
어, 우리 친구가 별로 없다.
<laughs> 생각보다 없네.
어, 남편이랑
음.
나도 내 주위에 딱히 여자분이 나이가 많은 커플이 나도 없는 것 같은데 난.
잠깐만. 되게 많았다고 생각했는데. 음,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어.
음.
어.
아, 있다 있다.
친한 친구.
현준이 형.
어, 어, 그치.
어, 팝핀 현준 박예리 부부가 이제 보면 연상연하니까.
음. 그게 특별한 일은 아닌 것 같아.
음.
예, 조금 한 두 살, 어, 두 살, 세 살 터울은 그닥 특별한 그건 아니지.
어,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 음.
음.
어, 있어요.
있어요. 예, 있습니다.
있네.
<laughs>
있구나. 있고 말았다.
없어요. 그래서 제 주변에 친구들이 저한테 다 너 몇 살 연하야? 뭐 이러면은 다섯 살 이러면 어! 대박이라고 막 박수 쳐주고.
나도 대박이라고 막.
<laughs>
우와.
뭐지? 왜 기분이 나쁘지? 왜 기분이 나쁘지 갑자기? 그래서 진짜 내 친구들이 나보고 땡 잡았다고. 뭐 했길래 다섯 살 연하를 꼬셨냐고 막.
난 뭐 했길래 다섯 살 연상을 만난 거야?
여보가 날 꼬셨잖아.
왜 그런 거야?
내가 예뻐서? 아니야?
그럴... 다음 질문 가자.
<laughs> 진짜?
커플 만난 거 있을 때 세대 차이 느껴본 적이 있는가?
전혀요.
음, 전혀 일도.
전혀.
어, 그냥
음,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서.
그래서 사람들이 이 연상연하라는 거에서 이 세대 차이를 느끼는 건 아니고 그냥 어, 좀 이상하다 이런 거 느끼는 건 내가 봤, 내가 느끼기에.
아, 뭐 당신이?
그러니까 자기 커플을, 뭐 자기 아는 사람들 커플을 만났어.
응. 어, 어, 어. 아, 우리를 이상하게 본다고? 아유.
아, 나를 이상하게. <laughs> 어.
아. <laughs>
그러니까 세대 차이 느껴본 적 있냐고. 지금 주제가 세대 차이를 느껴본 적이 있냐잖아.
그 당신 친구의 남편분들이 보통 연상이시니까 나랑 열 살 차이가 날 때도 있잖아.
아, 맞아, 맞아. <gasps> 맞아. 최대가 열 살이다.
그러면 그런 분들이랑은 사실 뭐 동, 그 와이프의 친구의 남편이니까 원래 같은 나이대고 친구처럼 지내야 되는데.
아, 아. 응. 너무 큰 형님이야?
아, 잠깐만, 이거 방송 나가는 거야?
어. 근데 그 열 살 연상이 나의 베프 <laughs> 남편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볼 거거든?
그치.
어.
근데 어르신처럼 느껴질 때 간혹 있지. 아, 물론 그게 나쁜 말은 아닌 게 친구처럼 느껴진다는 건 아니야.
아, 그래? 응. 응.
세대 차이 느낄 정도는 아니잖아, 근데 나이가.
어, 나는 세대 차이, 그렇지.
어. 어, 우리 우리가 세대 차이 느낄 만큼의 그 차이는 아니어가지고.
근데 또 만약에 음. 자기 친구 중에 와이프가 만약에 되게 어리다.
아, 그러면 맞아. 맞아.
그러면은 조금
우, 우린 안 나겠지만 내 친구들의 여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와이프랑은 자기 세대 차이 날 수 있겠다.
와이프가 만약에 어리면 뭐 몇 살인데?
모르지, 나 몰라.
근데 왜 그래?
아, 자기가 먼저 얘기 꺼내서 내가 공감해준 거야. 나이가 두 살밖에 차이 안 나니까. 그래도 자기 친구의 남자친구 남편이라고 해도 뭐 나랑 네 살, 다섯 살 차이밖에 안 나니까 세대가 차이 나진 않지.
예를 들면 요, 요즘 애들 아이돌 알아? 하나도 모르지.
아니, 알아, 아이돌.
알아?
어.
막 뉴진스 이런 애들 알아?
이름은 들어봤어.
아, 그래?
응. 사실, 어.
나도 이름만 들어봤어. 이래서 세대 차이 못 느끼나 봐.
아, 그치. 오빠, 맞잖아. 여보, 여보, 아이브 알지?
그게 뭐야? 아, 잠깐만. 내가 무슨 말을 한 거야?
<laughs> 모르잖아.
아니야! 훌륭한 분이시지. 훌륭한 분이시지.
아이브가 몇 명이야?
아, 개인이 아니야?
아, 모르잖아, 이거 봐. 여보 못 느낀다니까. 핑클 몇 명이야?
핑클 네 명, 세 명, 다섯 명, 여섯 명.
에스이에스 몇 명이야? 에이치오티 몇 명이야? 젝키 몇 명이야? 다 봐봐! 나랑 세대가 맞는다니까?
잠깐만.
<laughs> 아이브 몇 명이야? <laughs> 모르지. 모르잖아.
어.
어, 모르지. 그래도 블랙핑크가 몇 명인지는 알지?
잠깐만. 그분들은 건들면 안 돼.
응. <laughs> 그러니까 건들면 안 되는데 블랙핑크 몇 명이냐고.
제니가 있는 건 알아.
몰라? 블랙핑크가 몇 명인지도 몰라?
알아?
어!
몇 명?
네 명!
맞아요?
맞잖아.
공부하고 왔지?
<laughs> 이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진짜 이거, 이건 세대 차이 느낄 수가 없다.
아니, 느끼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 내가 느끼네? <laughs> 내가, 내가 느끼네? 어, 왜 이렇게 아저씨야?
아,
음, 진짜 이렇게 세대 차이가 나는구나. 어쩔 수 없네. 이러니까 여보가 나이가 다섯 살 많아 보인다고 이 소리를 듣는 거야. 그치? 인정이다, 그치? 이건 팩트.
그냥 우리 연상연하 커플 하지 말자.
어. 아, 그래?
사랑만으로 결혼 가능하다? 살아보니까 아, 좀 현실이다. 결혼.
음, 현실이다.
하나, 둘, 셋. 현실이다.
살아보니까 진짜 현실이지.
음, 뭐 현실이지. 응, 현실이지.
돈이 너무 중요하지.
응. 아, 너무 돈돈 그러지 말고 돈, 돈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현실에 많은 게 들어갈걸?
뭐?
뭐 이게 시부모 뭐 갈등 뭐 이런 것도 있잖아.
아, 그런 거?
어, 그리고 모든 현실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 그냥 단순히 단 단순하게 둘이만 사랑한다고 해서 연애는 가능한데 결혼은 확실히 다르다 이거지, 내 말은.
그치? 음, 음.
음.
맞아.
어, 결혼은 현실이야. 맞아.
진짜 현실.
근데 그 하나 또 중요한 게 전제가 또 사랑이 있어야 돼. 사랑이 기본 베이스에 깔려 있고 현실도 있어야 된다.
음.
난 사랑만으로 결혼 가능하다.
음, 결혼 가능하죠.
음, 결혼 가능하다.
음, 하죠.
어. 사랑하니까 결혼하고 결혼해서 그렇지.
현실적으로 살아야지. 음.
음. 근데 현실을 바라고 그 뒤에 뭐 사랑이 생기는 건 아닌 것 같아.
네.
그러니까 현실을 우선시하고 결혼을 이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나는 그건 나는 사실 아니라고 봐요.
어. 어, 어, 어. 많아, 사실. 그지? 그것 때문에 또 결혼을 고민해.
어, 전혀 아니야.
그 현실 때문에 많이 고민하고 그러는데 나도 그거는 아닌 것 같아.
음, 음, 음,
음, 현실을 무시할 순 없지.
음, 음,
어, 무시할 순 없지만 어, 가능하다는 거지.
음.
음.
쌉 가능. <laughs> 결혼, 아, 사랑만한 결혼 쌉 가능.
아, 불가능해.
어우, 불가능.
절대 불가능. 절대 불가능.
현실이에요, 현실.
절대 불가능.
애기 낳고 살아보니까 어, 절대 불가능해요.
아, 절대 불가능해.
애기한테 들어가는 돈도 엄청 많고 나한테 써야 되는 돈도 엄청 많은데. <laughs>
물론 그렇게 해서 잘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나는 그 정도의 정신력은 없어.
음, 그치.
아, 그럴 수 있냐고.
그러면은 나는 안 되는데, 나는 안 되는데, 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나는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본 거구나.
아, 그래 할 수 있냐고.
그러니까 나는 못해.
어.
<laughs> 나는 못해. 나는 불가능이야.
어.
현실이야. 이건 진짜 이건 현실이야.
결혼 전에는 진짜 서로 얼마나 더 참고 희생하고 약간 그런 안 좋은 쪽만 많이 생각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생각보다 결혼을 하길 잘했다는 생각은 진짜 많이 해봤어.
음. 음.
물론 상대방이 배려를 많이 해줘야 되는 거긴 한데 음, 나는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그게 이제 자기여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음. 다행이네.
착하니까. 표정은 아닌가?
아, 아.
<laughs>
나는 완전 일치하지. 왜냐면 아침에 씻고 나오면은 오늘 입으로 준비되어 있지.
어.
앉으면은 로션이랑 스킨이랑 발라주지. 그래도 요즘은 내가 옷 직접 입잖아.
어.
애 생기고 나서는. 그전엔 입혀줬지만.
내 애를 둘을 키우는구나.
셋, 고양이까지.
결혼 전에는 막 이렇게 서로 의지하고 또 같이 있어야만 뭐가 완성된다라고 하는 그런 그, 그런 게 있잖아.
음, 음, 음,
사랑, 사랑하는 거지. 그래서 결혼을 향해서 막 가고 싶고 같이 있고 싶으니까 이제 그런 마음이 크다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는 그런 거보단 함께 있으면서 자아가 좀 발전하는 것 같아.
음,
자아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성장하는 것 같아.
음,
어, 그러기 위해서 이 오랜 동안 함께하는 반려인이 필요하다.
음,
어, 이게 되게 중요한 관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지.
음, 음,
문제가 생겼을 때 쉽게 헤어질 수 없는 사이잖아.
음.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조금 더 성숙한 것 같아. 어. 왜 애인들은 좀 힘들면 헤어져!
어, 그렇지.
이게 해결책일 수 있잖아.
어.
근데 진짜 마음은 그만큼 막 화나고 열받고 그래도 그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게 사람을 성장하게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
음. 음.
아, 저는 결혼, 나는 결혼하기 싫어했잖아, 여보 만나기 전에는.
그치.
지금 집에서는 빨래도 엄마가 해줘, 청소도 엄마가 해줘, 설거지도 엄마가 해줘, 그냥 아무데나 벗어놓으면 엄마가 치워줘 이러는데 결혼하고 나면 내가 다 치워야 돼. 아, 뭐 힘들게 뭐하러 결혼을 하나. 그리고 결혼 전이면 그냥 싸우다가 안 맞는 것 같으면 헤어지면 되지만 결혼하고 나서는 헤어질 수가 없잖아.
그렇지.
응. 그, 그랬는데 막상 이 남자다 싶어서 결혼을 해서 살다 보니까 결혼은 무조건 해야 된다. 결혼이 이렇게 좋은데 왜 그동안 안 한다고 생각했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연애 때처럼 막 어, 얘가 다른 여자 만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이런 바람 필까 봐 막 걱정하고 막 어, 헤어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밀고 당기기 이런 걸 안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그냥 우리 결혼했으니까 너무 편안해. 그냥 만났을 때 너무 편안하고 그래서 트름도 하고 그러는 거야.
방귀도 끼고.
어, 맞아.
잘한다.
어, <laughs> 잘하고 있지.
어, 잘해, 잘해.
<laughs>
나는 솔직히 결혼 전에 결혼 전에는 결혼 생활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결혼 생활하면 뭐 어떤 어떤 게 있지 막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그냥 막연하게 결혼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했어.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생각을 안 해봤었지만 그러니까 너무 만족하고 좋아. 갑자기 이 질문을 들으니까, 들으니까 좀 생각이 나는 게 우리 얘기는 아닌데 우리가 결혼할 때만 해도 결혼하면 뭐 어떻더라 저떻더라 이런 얘기가 지금만큼은 많지 않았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결혼하면은 막 어, 안 좋은 얘기들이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부터 요즘 사람들은 결혼에 대한 안 좋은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좀 그게 안타깝고 해보면 좀 좋은 면도 확실히 좋은 거 있는데 그래서 너무 결혼 안 하고 또 따로 갈라지는 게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
저는 완전 바뀌었어요.
어.
사실 결혼하기 전에는 음, 결혼 뭐하러 하지? 어, 왜냐면 거의 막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혼한다고 하니까 지금 세상에는.
어. 어, 어, 어.
그래서 굳이 결혼해서 이혼하면서 서로 이렇게 싸워가면서, 그리고 매체나 뭐 프로그램 같은 데서 너무 이혼이 쉽게 나오고, 어, 또 이혼해서 결혼해서 행-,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 얘기를 너무 많이 하니까 야, 저 결혼하면 별로구나라 생각했었는데 결혼해보니까 뭐 괜찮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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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왜 이렇게 겁을 줬지? 매체나 이런 데서는? 어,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결혼이 훨씬 더, 어, 긍정적이다.
음.
어, 결혼해서 오히려 사람이 완성되는구나.
음. 음.
어, 완성되는 면이 있구나.
음, 음, 음,
어, 난 그런 느꼈지.
네.
음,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그 막 끈, 긴 끈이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뭉치잖아, 막 이게. 근데 이거를 풀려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아이씨 던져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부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뭉쳐진 거 어떻게든 하나하나 풀어가지고 결국 이게 풀어내는 어, 그런 관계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네.
어, 어, 어. <laughs> 훌륭한 묘사였어.
훌륭한 묘사였어? 알았어.
두 분 되게 멋있었어요.
어, 그래요?
아, 그래요? 찢, 찢었어요?
<laughs>